칠천 켤레에 목숨을 건 계약. 하지만 그 대가가 두 눈이었다면? 이건 충격입니다. 돈이냐, 사람이냐, 목숨이냐. 이 미친 승부수가 결국 태풍상사를 해운사 블랙리스트까지 올려놓았습니다. 강태풍, 당신의 선택은 과연 옳았을까요? 지금 바로 태풍상사 오, 육 회 파국 직전의 전개 시작합니다. 자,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드라마는 지금 강태풍이 사채업자 류희규에게 손바닥 도장을 찍는 미친 엔딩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부산의 한 공장 바닥, 피에 젖어 쓰러진 슈박 사장 박윤철. 그를 살려내기 위해 태풍이 던진 승부수는 바로 안전화 칠천 개를 팔아 일억을 갚겠다. 안 되면 내 신체 포기까지 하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겨우 오백 켤레 물량이었는데 순식간에 칠천 켤레의 빚더미가 된 겁니다. 여기서 잠깐, 왜 태풍이 돈 대신 사람을 택했을까요? 그 시작은 텅 빈 공장이었습니다. 태풍이 선급금까지 털어넣어 기대했던 안전화 오백 켤레는 이미 사채업자에게 넘어간 뒤였죠. 믿었던 윤철은 배신자가 아니라 빚 때문에 모든 걸 잃고 두들겨 맞은 피해자였던 겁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 태풍을 일으켜 세운 건 오직 엄마 정미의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물건도 돈도 없어져 무섭다? 태풍의 솔직한 고백에 엄마는 눈물로 아들을 안아줍니다. 돈보다 더 귀한 사람의 가치를 가르쳐준 아버지의 유언처럼 태풍은 쓰러진 윤철을 외면할 수 없었던 거죠. 태풍 상사의 기둥 오미상 주임으로 긴급 투입됩니다. 사장 강진영에게 받은 적금에 사비를 보태 오백만 원을 마련해 태풍에게 건네죠. 그녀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지만 태풍은 돈을 건네는 대신 이 무시무시한 도박을 택했습니다. 심지어 경쟁사인 표현준 이사가 흥미롭다는 듯 자신의 육천오백 켤레 물량을 태풍에게 양도하며 판을 키워줍니다. 류희규에게 손바닥 전체에 인주를 묻혀 도장을 찍는 강태풍의 패기, 시청자들은 숨을 쉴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칠천 켤레는 태풍과 미선 사이의 첫 번째 균열이 됩니다. 미선은 상의도 없이 두 눈까지 담보로 건 태풍의 돌발 행동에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내수도 힘든데 칠천 켤레를 수출하겠다니. 태풍은 사과 대신 흑기사 소원권을 쓰며 위기를 모면하려 하지만 미선에게는 신체 포기 이야기는 끝내 꺼내지 못합니다. 이 비밀이 언제 터질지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느낌이죠. 윤철 역시 칠천 켤레를 팔아 일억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며 야반도주를 시도하지만 태풍의 투지에 다시 한번 마음을 돌립니다. 자, 이제 이 위기 돌파 듀오에게 남은 건 단 하나, 완판뿐입니다. 태풍 상사의 생존 전략은 해외 수출이었습니다. 인건비가 싸고 안전 규정이 약한 아시아 대신 부상 한 번에 막대한 비용이 발생하는 유럽과 미국을 타겟팅했죠. 안전을 비용 절감의 핵심 가치로 보는 서구 시장의 틈을 파고든 겁니다. 이건 정말 날카로운 분석 아닙니까?
그런데 태풍은 이 안전화를 어떻게 홍보했을까요? 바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보며 사는 세상이 꼭 온다. 태풍은 예언가처럼 미래를 내다보고 자신이 직접 안전화를 신고 깨진 유리 위를 걷고 사정없이 점프하며 성능을 입증하는 댄스 실력까지 발휘한 비디오 테이프를 외국 기업들에 돌렸습니다. 이 영상 마케팅이 통했고 마침내 로열 인베스트 케미컬이 관심을 보입니다. 이제 드디어 오미선의 시간이 왔습니다. 상사맨의 꿈을 꾸며 밤낮으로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했던 그녀. 밤잠까지 설쳐가며 준비한 피티는 슈박 안전화의 내구성, 기술력, 그리고 사람을 위한 제품 철학을 담아 바이어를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결국 안전화 수출 계약 성공! 태풍과 미선은 기쁨의 환호성을 지릅니다. 하지만 천국은 또다시 문을 닫았습니다. 선적을 앞둔 배가 갑자기 안전화 적재를 거부합니다. 라이벌 표현준 이사의 교묘한 방해로 태풍상사가 해운사 블랙리스트에 올라버린 겁니다. 출항까지 남은 시간은 단 이틀, 대체선을 구하기엔 시간이 없습니다. 아니, 왜 항상 기쁨 뒤에는 더 큰 시련이 오는 거죠? 설상가상 미선은 태풍이 신체 포기까지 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장의 책임도 모른 채 영웅놀이를 하는 것 같은 태풍에게 크게 화를 내죠. 사랑하는 사람의 목숨이 걸린 도박을 자신에게조차 숨겼다는 배신감은 얼마나 컸을까요? 발길 닿는 대로 부산 어시장에 도착한 태풍. 그곳에서 태평양에서 잡아왔다는 어부의 말에 또 하나의 기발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바로 원양어선. 과연 태풍과 미선이 이 원양어선을 이용해 칠천 편례를 수출하고 일억의 빚을 갚을 수 있을까요? 저는 다음 회차에서 이 해운사 블랙리스트 위기를 예상치 못한 인물의 도움으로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풍의 신체 포기 비밀은 결국 터져서 미선이 태풍을 떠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혹은 이 계약을 뒤집기 위한 또 다른 미친 도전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긴장의 끈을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태풍상사 오, 육 회는 숨막히는 전개였습니다. 좋았던 점은 돈보다 사람을 택하는 강태풍의 휴머니즘이 뭉클했고 미선과 태풍이 보여주는 야망의 전설 같은 고군분투가 드라마에 활력을 불어넣었다는 겁니다. 특히 안전화를 영상으로 홍보하고 해외 시장을 타겟팅하는 방식은 정말 신선한 통찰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웠던 점은 강태풍이 신체 포기라는 너무나 무거운 비밀을 미선에게 끝까지 숨긴 채 영웅놀이로 보일 수 있는 행동을 반복했다는 겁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죠. 이준호 배우의 눈빛 연기가 그 모든 불안함과 절박함을 담아내고 있지만 이 위험한 줄타기가 과연 언제까지 계속될지 불안합니다. 결론! 극한의 긴장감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또다시 절망하는 롤러코스터 전개를 좋아한다면 이 드라마는 무조건 봐야 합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더 터질 것 같은 이 폭풍 같은 서사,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